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로부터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지용성 비타민입니다. 피부 건강, 면역 체계 강화, 세포막 보호 등 다양한 생리적 기능을 담당합니다. 비타민 E의 주요 기능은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 자유라디칼을 중화시켜 노화 방지와 만성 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며 세포막의 지방 성분이 산화되는 것을 막아 세포 건강을 유지하며 유전자 발현을 조절하고 세포 신호 전달 과정에 관여합니다. 피부 손상을 방지하고 보습 효과와 염증 완화에 기여하며 자외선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합니다. 면역 세포를 활성화하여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고 혈액 응고를 조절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세상 티비였습니다.